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우리 TS인베스트먼트 분석해 드릴 거고요. 그동안 티젠이라든지 여러분들 요즘에 가장 핫한 종목이죠. 뭐 블루엠텍, 그리고 이때 이 급등의 재료였죠. 바로 퓨리오사 이 AI 같은 이런 벤처 회사에 투자를 하는 그런 기업이고요. 보통 이런 종목이 투자 회사들이 뭐 상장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 퓨리오사 AI처럼 아직은 이 비상장 기업이지만 시장 관심을 뜨겁게 받으면 이 상장된 종목들이 관련주로서 이렇게 큰 상승 움직이는 게 이런 게 좀 대부분인데, 자, 우리 TS인베스트먼트가 이렇게 관련주로서가 아니라 이 본래 업황이 부각되면서 이런 상승 딱 슈팅을 뽑아냈거든요. 자, 이거 관련해서 영상 마지막에 제가 아직은 부각되지 않는 이 벤처캐피탈 관련 후속 이 급등주 추천까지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최근에 이 대선 테마주들이 이전처럼 뭐 일자리 정책이다 아니면은 뭐 저출산 정책이다, 자, 이렇게 정말 막연한 기대감만으로 뭐 관련 업종들 이런 테마성 랠리를 딱 보여주고 나서 대선 끝나면 이렇게 재료 소멸이 되어버리는 이런 흐름이 아니라 대선 전에 했던 이 공약들이 실제 이 정책으로서 채택이 되고 거기에 따른 명확하게 이 수혜를 얻을 수 있는, 자, 이런 업종들이 이렇게 어때요? 확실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, 예를 들면 최근에 이 지주사들 이게 랠리를 지금 이렇게 펼치고 있는 것도 상법 개정이 된 거예요. 그리고 자사주 소각 의무화가 될 거다. 이런 구체적인 자 정책 기대감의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있는 것처럼 이번에 이 벤처 투자 시장을 육성하겠다라는 그 기조에 맞춰서 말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연간 벤처 투자 자 40조 시장을 만들겠다, 이런 공약이 국정과제로 다뤄지면서 이 기대감 본격적으로 좀 키워가고 있는데, 이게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결국 시장에 이 돈이 돌고 돌면서 유동성이 풍부해지면 이 벤처 캐피탈들이 투자한 기업들이 뭐 예를 들어서 성장을 한다. 그럼 따라오는 뭐 성과 보수라든지 단순하게 이 펀드 규모에 따른 관리 보수 이런 것조차도 매출로 전부 다 인식이 되기 때문에 이 실적에 대한 확실한 성장이 따라오는 수혜가 기대가 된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우리 TS인베스트먼트도 지금 퓨리오사 관련주로 커다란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이 상승분을 전부 다 이 자리까지 반납한 게 아니라, 자, 이전 이 저항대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지지를 받는 모습, 그리고 이 61선을 retesting하면서 이 자리에서 딱 수렴을 한 후에 본격적인 이런 발산이 지금 나와 있는 만큼, 자, 이 자리에서 지금 본격적인 이런 흔들기 이후에 재차 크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그 급등 랠리를 만들 트리거가 될 개별 호재, 지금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그 의도가 과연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, 자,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, 지금 이 종목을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또 쫓아다니고 여기서 5일선 깨면 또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. 확실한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이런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 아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아이 내가 파니까 꼭 올라가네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잖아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자 여러분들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그럼 얼마에 매수해서 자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. 그래서 제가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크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 딱 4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왔거든요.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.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TS인베스트먼트 종목명 아니면 맨 앞에 두 글자 TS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좀 확인해 보시고요. 제가 이 5번 페이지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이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물량, 거래량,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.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은 급등 랠리가 나올 텐데 곧바로 이 자리에서 들어 올리는 게 아닙니다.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호재 터트리면서 올라갈 거예요. 왜 여기서 이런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, 그러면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3번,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 자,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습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, 구독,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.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어떤 흔들기가 나오더라도 여러분들 오히려 흔들림 없이 편안하게 기회로 삼고 더 큰 수익 챙겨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은 정말 대응이 중요한 자리다. 강조를 다시 한번 좀 드리는 거고요. 그러니까 단순히 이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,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-5894-2930번으로 TS 두 글자만 그냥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제발 이제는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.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정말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. 제가 좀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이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
그리고는 말씀드린 이 호재 딱 터트리면서 급등 나올 땐 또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할까요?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좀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, 지금 뭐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이런 단타 수익 말고 훨씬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본격적인 상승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TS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후속 급등주 이것도 추천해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. 보시면 자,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. 자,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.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, 자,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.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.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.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. 단돈 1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-5894-2930번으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, 자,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 가셔가지고요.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